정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디빌더 이용승입니다. 지금 방금 막 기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물 한 잔부터 마시거든요. 그거 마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마십니다. 이게 제 전용 물컵인데 제가 물을 얼마나 마시는지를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동안 물 먹는 거를 영상으로 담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물을 먹는 브이로그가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단 오백 밀리리터 마셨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가 물을 얼마나 먹었는지 눈으로 보시기 쉽게 펜으로 먹을 때마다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갈 거고요. 물 오백 밀리리터 한 잔 마셨으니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백 밀리리터예요. 저는 이제 아침 먹을 겁니다. 쌀밥이랑 랭킹닭컴 알셰프 남백 브로콜리 아보카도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오늘 아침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밥 다 먹었습니다. 밥 먹고 또 저는 물을 한 잔 마시기 때문에 물 한 잔 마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종일 보게 될 정수기입니다. 저는 항상 오백 밀리리터 받아서 먹고 있습니다. 물맛 좋네. 아, 맞다. 표시해야 돼요. 까먹을 뻔했네. 물 오백 밀리리터 한 잔 더 마셨다고 표시했습니다. 지금 이 두 개가 일 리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이제 아침도 먹었고 유산소 타러 갈 건데요. 물을 좀 싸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보통 저 여기 가득 채워서 가거든요. 오늘은 오백 밀리리터 눈으로 보시기 편하시게 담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루틴 유산소 하러 나왔고요. 바깥에 걸어주는 루틴인데 오늘은 유산소를 사이클이 너무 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이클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삼겹살 냄새 난다. 아, 이거 아까 가져온 물 오백 밀리리터 조금 마셔주겠습니다. 나머지 양이 있거든요. 이거는 또 중간중간 유산소 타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세계 최초 물 먹는 브이로그.
물 마시면 표시해야 되잖아요. 얘네도 같이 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저 옆을 따라다닐 친구들인데요. 물 하나 마셨으니까 체크하도록 할게요. 집에 가자. 아, 너무 좋은데? 이렇게 땀을 쫙 빼고 나오면은 뭔가 에너지가 충전되는 느낌이랄까. 되게 좋습니다. 오, 애기가 우렁차네. 아, 잠깐만. 물 좀 사자. 물. 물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삼다수. 아, 물맛 좋네. 오, 뭐야 이거? 먼지가 묻었네. 아까 가지고 온 물 다 마시고 나서 정수기 있었는데 떠서 오지 않은 이유는 제가 얼마나 먹는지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오백 밀리리터씩 떠서 먹거나 이렇게 이 리터짜리 그렇게 해서 표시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와, 집 도착. 방금 유산소 끝내고 집 들어와서 샤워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삼 분입니다. 오전 아홉 시인데 세 칸에다가 물 아직 이 리터 이거 남았어요. 이거 이제 마저 먹으면은 여기 수첩에 체크할 거예요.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삼 점 오 리터 정도 먹었습니다. 뭐 빠르다 느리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이렇게 먹는 거고요. 저는 이제 중간중간에 물 먹을 때 영상 키도록 할게요. 이 리터 다 마셨으니까 네 개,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일 리터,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이 리터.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 분. 저는 점심 먹을 겁니다. 점심 메뉴도 똑같이 쌀밥이랑 랭킹닭컴 알셰프 남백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복사 붙여넣기 아닙니다.
아, 추가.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오 분이고요. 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물 먹었으니까 체크. 밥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보디빌더는 단순하고 계속적인 반복을 정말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도 물 마시기, 밥 끼니수 맞게 꼬박꼬박 챙겨 먹기, 운동 꾸준하게 하기, 이게 정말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보디빌더가 가져야 되는 가장 큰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일이든 꾸준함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도 옛날에 요리를 했지만 어떤 일을 하면서도 이제 그런 꾸준함이 <laughs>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제가 웃긴 게 오늘 물 먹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찍다 보니까 평상시 같으면은 그냥 물 먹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만들려면 언제든지 만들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단순 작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실진 모르겠지만 지루할까봐 영상을 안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하시니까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청하셔야 돼요. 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세 시 삼십사 분이네요. 이제 밥 먹을게요. 오늘 밥은 쌀밥, 신선의 소고기 홍두깨살. 이건 랭킹닭컴 제 더보기 링크란에 들어가면 있거든요. 되게 맛있게 포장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자몽, 브로콜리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아, 평상시 물 먹을 때는 아무 이질감 없이 먹는데 이렇게 또 영상으로 담으려고 하니까 약간 현타 와요. 물 먹는 걸 왜 계속 찍는지 이게 지금 <laughs> 아, 맛있다. 그리고 칠월달 랭킹닭컴 십이 주년 기획전 혜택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용하셔서 건강한 몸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수첩이 뭔지 아세요? 제가 아침에 일찍 일하러 나가거나 운동할 때 와이프 자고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편지를 적어놓던 수첩입니다. 여기에 맛있는 도시락 만들어줘서 고맙다, 힘내서 일하고 올게, 사랑한다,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마, 마지막 물이야?
얼굴 빨개졌는데?
아니 오늘따라 물 먹는 영상 찍는데 뭔가 경건하게 찍게 된다니까? 진짜. 밥 다 먹었고 물 한 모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크하고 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태닝 일정이 있어가지고 태닝 있기 전까지 편집 업무 하려고 카페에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물 없어. 물 안 샀어.
물? 아, 물은 제가 일부러 안 싸들고 나왔어요. 밖에서 먹을 수 있는 정확한 양이 뭐가 있죠? 삼다수 이 리터짜리 한 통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준비물 챙겨왔습니다. 이게 있어야 여러분들이 눈에 보시기도 편하고 저의 아이템이죠. 원래 물을 많이 마시면은 수염도 좀 연관이 있나 봐요. 수염도 계속 자라요. 일부러 안 밀었어요. 그 자라는 걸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 영상은 항상 늘 진정성과 날것 그 자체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어딜 가? 어딜 가지? 와우. 나 물 사올게. 집에 물 많은데. 아. 안녕하세요. 이 리터. 제가 웬만하면은 입었던 옷도 다시 입고 찢어진 옷도 다시 귀여워서 입는데 오늘 물에 지출을 어, 좀 낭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확하게 보여드리는 게 더 좋아서 나는 방금 사온 따끈따끈한 에이에스엠알. 저는 일부러 정수를 먹어요. 냉수는 잘 안 먹거든요. 왜 그러냐면 냉수는 몸 안에 들어오면은 안에서 데미지를 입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
정...
너무 차가워서?
차가워서. 근데 정수는 들어가자마자 몸 안에 온도랑 딱 맞아지다 보니까 빨리빨리 흡수가 돼요. 그래서 저는 냉수를 잘 안 먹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냉수 먹습니다.
안 먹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럼 그럼. 자, 저는 빨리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나도 모르게 이거 보고 바로 팔 봤어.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은 제가 입는 옷, 가방, 목걸이, 팔찌 등등 싹 다 모아서 컨텐츠로 만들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물 좀 먹자.
잡아줘?
편집 마저 하고 물 먹을 때 혹은 태닝샵 갈 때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물 먹을 때는 항상 영상 켤 거예요. 물 먹어야 돼서 영상 켰습니다. 맛있다. 근데 와.
물을 한 모금만 먹어도 영상 키는 거야?
응. 왜냐면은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태닝하러 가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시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든 생각이, 여러분 제가 영상이라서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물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저는 일단은 태닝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태닝 끝나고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가나요?
이제 집에 갑니다. 아, 이거 이 리터도 금방이다 진짜. 아, 잠깐만. 물 좀 마시자.
어?
다 마셨네? 항상 마시면 바로바로 체크해야 돼. 자, 이 리터니까 오백 밀리리터가 한 줄이잖아요. 네 줄 끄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팔 리터 마셨네요. 제가 이걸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오버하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냥 먹던 대로 먹는 거고요. 물통을 들고 다닙니다. 가시죠. 밥 먹을 시간이야. 빨리 가자. 비 오겠다.
어, 하늘 너무 이쁜데?
이거 빗물. 역시 물 먹어서 기분 좋아. 거의 탄수화물이야 나한테. 어, 탄수화물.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고기 너무 좋다. 어? 아, 이거 뜯은 겁니다. 이제 제 더보기 링크에 들어가시면은 신선의 소고기 홍두깨살 설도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고요. 또 정진 닭가슴살, 정진 소고기 볶음밥도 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난 감자탕 먹어야지.
음, 감자탕, 탕, 후루, 후루, 후루루루루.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
죄송합니다. 정진. 아, 진짜 부드럽다. 와.
<coughs> 추가. 보이시나요? 감자탕. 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유산소 탈 거예요. 아는 맛이야? 음. 저녁 먹고 유산소 타고 있거든요. 한 시간 채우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물 마실 거예요. 그냥 마시면 되는데 뭔가 계속 마신다고 말하니까 뭔가 인위적인 느낌? 근데 항상 저는 유산소 끝나고 마시거든요. 그리고 또 바로 샤워하고 또 다시 마셔요. 사 초? 삼 초? 좋아요. 한 시간. 물부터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체크. 공정함을 위해서 마시고 무조건 체크한다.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편하게 자연스럽게 먹는데 지금 좀 어색하네요. 그래도 이제 계속해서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씻고 나와서 물 한 잔 먹습니다. 시간 여덟 시입니다. 체크. 좀 이따가 물 먹을 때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징그러워.
<laughs> 아, 갑자기 웃긴 게 생각. 아, 이거 물 먹는 걸 계속 찍으니까 웃겨가지고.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 아직 마지막 끼니가 남아가지고 중간중간 또 물 먹을 때 영상 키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 이게 마지막 식사 전이고요. 평상시 하던 대로 물 마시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식사는 랭킹닭컴 정진 닭가슴살, 정진 소고기 볶음밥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야채 육수 조금 추가해가지고 너무 맛있다. 완벽하다. 지금 제가 먹는 정진 닭가슴살, 정진 소고기 볶음밥도 제 더보기란에 링크에 있으니까 한번 가셔서 구경해보세요. 추가로 랭킹닭컴 제 할인코드 HERA 또는 제 이름 이용승 쿠폰함에 입력하시면은 추가 할인이 가능하거든요. 구입하실 때 혜택 꼭 받아가세요. 완밥.
자, 체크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팔 분. 마지막 끼니 끝났고요. 아직 취침에 들기 전까지 물 먹는 거 계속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목마르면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 한 잔 마시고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는 의식의 흐름대로 계속해서 먹어오던 거를 또 영상으로 남기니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물 한 잔 마실게요. 이거 복사 붙여넣기 아닙니다. 먹을 때마다 찍는 거예요. 잘 준비하고 보통 한 잔에서 한 두 잔 정도 더 마시는 것 같아요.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이제 자기 전 마지막 물이에요. 이거 마시고 취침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잠에 들기 직전인데요. 하루 종일 물 먹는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어, 국내 최초지 않을까. 국내 최초 물 먹는 브이로그. 오늘 먹은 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짝대기 하나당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오늘 하루 먹은 물은 십이 점 오 리터고요. 운동할 때는 오전에 제가 들고 왔던 보틀 있죠. 엑스텐드 보틀, 그게 팔백 밀리리터 정도 나와요. 그 보틀로 세 병은 확실하고요. 네 번 먹을 때도 있어요. 세 번은 확실합니다. 세네 번 정도 먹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제외한 양입니다. 네 번이라고 하면은 삼 리터, 십이 점 오 리터는 한 십오 점 오 리터, 십육 리터 먹네요. 운동하는 거 다 포함하면은.
아, 오늘은 그럼 운동할 때 뭔가 빼고 체크한 거야?
어. 오늘 이렇게 물 먹는 브이로그를 한번 담아봤는데요. 오늘 담아보면서 좀 느꼈던 거는 그냥 먹으면 되는데 먹을 때마다 영상을 촬영해야 되니까 약간 번거로움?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거를 계속해서 먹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몸이 그만큼 받아들일 준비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먹어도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이거 보고 따라 하셨다가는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물 정말 중요하다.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대부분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은 정말 중요하다. 끝으로 오늘 제가 하루 종일 먹었던 단백질 제품은 모두 다 랭킹닭컴에서 구경하실 수 있고요. 제 더보기 들어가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제 랭킹닭컴 할인 코드 HERA 또는 제 이름 이용승 쿠폰함에 입력하시면은 추가로 할인 가능하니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이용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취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훈련하러 가야 되거든요. 정진 감사합니다.
물 또 먹었어.
자기 전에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